하니까?
테이프 모았어요?
오빠 이것 좀 해줘요.
응? 도와줄게요.
카메라네.
<laughs>
아빠 또 카메라야. 카메라.
뜯어봐. 이거를 해야 돼. 스티커 떼.
이거 맞추는 건데?
뭐 안 들어있어? 아무것도 없네. 응. 이거야? 이게 뭐야? 잡아봐. 잡아줘. 꽉 잡아줘.
이거 하는 거예요. 이거.
그걸 끼는 건가 봐. 오케이.
그거
벌려.
아빠 걸려줘.
잡아. 병 잡아. 우와. 우와. 세워진다. 그치. 오케이. 오케이.
이거.
그거 뜯어봐. 오, 병원도 뜯었네. 테이프 붙여져 있어?
안 붙었어.
응. <laughs> 정품. 정품. 정품이야, 이게. 정품이라고 적혀있네, 정품.
정품 뭐 할 때 쓰는 거예요?
정품은 이게 정품은 뭐냐면 이게 진짜라는 거야, 진짜. 오, 어떻게 알았어? 끼워. 돌려. 돌려. 그치? 오케이. 돌려. 오, 병 맞췄어. 대박이야.
어디 쪽을 돌리라고 하는데?
그쪽이 아니라 반대로. 그건 뺄 때고, 그렇지. 오케이. 더 한 번 더 계속 돌려. 안 돌아갈 때까지.
됐다. <gasps> 병호 맞췄어.
이건 뭐지?
어?
이거는
그거는 그냥 이거 쓰러지지 말라고 거기 안에 박스 안에 있던 것 같은데? 요것도 들었고, 그지? <gasps> 잘했어. 끝! 끝이야. 이게 조비, 뭐라고 써있냐면, 조비 회사에서 만든 고릴라 포드, 고릴라 포드야. 끝! 완성! 만세해봐.
이거 자석이야. 붙어있어. 자석이야.
뭐 자석이야? 이거 왔다 갔다 그리고 잘못 움직인다. 이거 어때? 이거 만져보니까? 어떨 것 같아? 잘 될 것 같아? 이 카메라나 핸드폰 여기 덜고 하는 거야. 이거 올리는 거야.
올리면 이게 돌아가.
<laughs> 아, 돌아가.
돌아가지. 돌아가지. 해볼까?
떼봐. 떼져?
딱, 자.
어떻게 떼져?
엄청 뗀 자석인데.
이거 해봐. 이거 누르고 뗄 수 있어. 빼봐. 요 위에 거. 이거 <coughs> 쭉 빼봐. 이거 말고. 아빠가 누를 테니까 요거를 쏙 빼. 이렇게 쭉 당겨. 자, 당겨. 와.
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?
그거는 안 빼질 것 같은데. 이거 빼지면은 고장나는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조였다 풀렸다 하면은 이게 딱 고정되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. 다시 저거 껴봐.
이거는 어떻게?
그거는 그렇지, 빨간색이 뒤로 가고 반대로 빨간색이 보이게 하고 이걸로 미사일처럼 딱. 오케이. 누르고 다시 쭉 빼고. 그렇지. <gasps> 잘하네. 잘하네. 이거 다리가 막 이렇게 움직인대. 왔다 갔다 한대. 이거 오징어처럼 막 움직인대. 이렇게 쭉 쭉.
이것도.
이것도 이렇게 움직인대. 병호 해봐. 이렇게 자꾸 하면 돼. 장난감처럼. 모양 만들 수 있어.
너 자꾸.
여기 있잖아. 모양 이렇게 만들라고 했잖아. <laughs> 됐지?
아빠 이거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카메라 딱 찍는 거예요, 이걸.
맞아. 설명해 주세요. 카메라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?
이렇게 접어서 그 앞에 접어서 딱 찾는
<laughs> 잘했어요. 잘하네. 오. 우와. 그건 뭔가요?
와! 와!
<laughs>
까! 와!
이렇게 찍고 있는 거 동영상. 만세!
아해!
끝!
그,
조비 고릴라 포드 삼각대 리뷰 끝!
나, 드, 양, 구, 끝.